이번 시간에는 자바 팔에서 새롭게 추가된 문법인 람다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페이스 중에서 method를 하나만 가지고 있는 인터페이스를 함수형 인터페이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어, 에이피아이를 잠깐 보시면 자바 lang 패키지가 가지고 있는 Runnable이라는 인터페이스를 볼 수 있을 겁니다. Thread 배우실 때 보신 적이 있으셨는데요. 이 인터페이스를 살펴보면 run이라는 method 딱 하나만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이런 Runnable을 이용해서 thread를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요. 한번 만들어 보면 어, 코드를 통해서 new thread, new runnable 이렇게 Runnable 인터페이스를 생성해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run method를 직접 구해, 구현해낼 수 있을 텐데요. 어, i는 영에서부터 i가 십보다 작을 때까지 하나씩 증가시켜 주면서 hello라는 문자열을 간단하게 찍어 보려고 해요. 자, 그런 다음에 어, 요 자체가 thread가 생성된 구문이니까 thread가 생성되었을 때 thread가 가지고 있는 start라는 method를 시작시키시면 thread가 동작해서 hello가 열 번 어, 출력이 되겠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thread가 실행될 때 thread 생성자 안에다가 넣은 run이라는 method가 실행이 되도록 해라 라고 할 수 있죠. 자바는 method만 매개 변수로 전달할 방법이 없습니다. instance만 전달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run이라는 method를 가지고 있는 Runnable을 객체로 만들어서 전달한 겁니다. method만 전달할 수 있다면 좀 더 편리하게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했고요. 자바는 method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매번 객체를 생성해서 매개 변수로 전달을 해야만 합니다. 이런 부분을 해결하려고 한 것이 람다 표현식입니다. 이렇게 생성됐던 부분을 람다 표현식으로 한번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람다 표현식에서는 객체 자체를 직접 생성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new Runnable을 빼고요. 음, 람다 표현식의 문법이 여기에 하이픈 꺽쇠 이렇게 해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method 자체를 정의하실 필요는 없고요. 실제 구현하실 부분만 이렇게 남겨두면 됩니다. 이렇게 구현하면 람다 표현식으로 어, 표현식을 바꾼 건데요.
이 괄호 열고 화살표 중괄호 열고 닫고 여기까지를 람다식이라고 이야기해요. 자, 람다식은 다른 말로 익명 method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이브이엠은 thread의 생성자를 보고 해당 람다식이 을 보면서 이게 무엇인지 대상을 추론하게 됩니다. thread 생성자 에이피아이를 보면 Runnable 인터페이스를 받아들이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이브이엠은 thread 생성자가 Runnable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것이 와야 하, 하는 것을 알게 되고 람다식을 Runnable을 구현하는 객체로 자동으로 만들어서 매개 변수를 넣어주게 되는 겁니다. 어, 이렇게 람다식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람다식의 기본 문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